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LEGO 마블 슈퍼히어로즈 캐릭터 소개. 자, 이번 캐릭터는 어보미네이션입니다. Abomination. 자, 지금 아주 슈퍼 스타들, 예, 위쪽 라인에 있는 스타들 말고 ABC 할 때 제일 앞에요. 예, AB죠. 어보미네이션. 자, 봅시다. 자, 뭐 소리도 줄이고 뭔가 액션이 있는 것 같은데. 자, 한번 보시면서요. 예. 자, 헐크의 숙적이래요. 원래는 스파이였다가 감마선에 의해 괴물과 같은 모습으로 어보미네이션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헐크와 참 오랫동안 다퉜는데 투닥거렸는데 능력치가 보통 비범한 게 아니래. 비범한 게 아니래. 예. 특별하다는 거죠. 아, 저 맞아. 게임 상에서도 저 곰인형을 좋아했죠. 힘이 헐크와 맞먹는 수준이고 헐크처럼 거대한 점프가 가능하고요. 거기다가 헐크가 지적으로 좀 딸리죠. 그 변신하고 나면. 하지만 이쪽은 지능과 이성을 유지할 수가 있고요. 어보미네이션은 헐크의 아내인 베티 로스를 죽이기도 했답니다. 이유는 베티가 있는 헐크가 자신보다 행복해 보여서, 예, 부인을 죽인 거야. 현재는 마블 코믹스에서 오리지널 어보미네이션은 레드 헐크에게 살해당해서 없고요. 지금의 어보미네이션은 정확하게는 에이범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캐릭터라고 합니다. 자, 헐크 적이죠. 예. 헐크 부인도 죽이고 헐크만큼이나 강력한 그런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어보미네이션인데, 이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에서는 입냄새로 적을 제압하는 그런 특기를 보여줬었죠. 자, 한번 기본적인 능력을 좀 보고 갈까요? 빠. 자, 이런, 쟤 떨어진다. 네가 올라와야지. 자, 이거, 자, 이렇게 큰 거인형 캐릭터, <laughs> 막 부딪히잖아. 자, 저쪽으로 좀 가자, 저쪽으로. 떨어지지 말고. 되게 크네, 근데. 자, 어우, 한 화면에 잘 안 잡혀요. 자, 이런 식으로. 공격은 이렇고, 점프. 뭐, 점프는 이 정도, 뭐, 2단 점프 되는 건 아니고요. 자, 이거는 이제 이렇게 되는구나. 스매시. 팔꿈치로 찍는구나. 왜 헐크로 못 변신이 안 돼. 아, 이렇게 되나? 잠깐만. 헐크. 이렇게는 되는데 왜 아까 그렇게도 안 되지? 자, 좀 다르죠? 예. 이렇게 하는 캐릭터가 그 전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라이너? 라이너 한번 볼까요? 아, 라이너는 머리로 갖고, 그룻은 비슷하긴 한데 한 바퀴 돌아버려. 자, 거기에 비해서 어보미네이션은 좀 단순하죠. 빠. 또 이렇게 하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자, 그린 고블린 얼티밋. 그렇네요. 얘하고 똑같네, 얘하고. 색깔도 비슷하고. 어우, 다들 등치가 크니까 화면에 잘 안 잡혀. 자, 어보미네이션 시간이니까, 예. 좀 더 어보미네이션에 대해서 더 보도록 하죠. 이렇게 됐고, 공격 있고, 오! 야, 이게 멋지네. 이렇게 공중으로 뛰어 올리는 거는 처음 보는데? 빡! 야, 이게 폼난다. 빡. 자, 그 다음에, 자, 내려가 봅시다. 예. 또, 이런 악역 거인 캐릭터는 도심으로 내려가서 좀 말썽을 부려줘야 재미가 있죠. 저 광장으로 바로 가야겠다. 빠. 안 맞았어? 오, 역시 이게 강하죠? 야, 이거 좀 다른 애들보다 더 강한 것 같아. 오, 피한다, 피해. 오. 여기 왜 이렇게 차가 없지? 좀 더 번화한 데로 가야겠는데? 아, 그리고 이거 차를 밀 수 있는 캐릭터가 있고 안 되는 캐릭터가 있는데 보자. 이거 안 되네. 빠. 오늘 굉장히 도로가 한산하네요. 좀 부숴주려고 그랬는데. 빠. 차가 좀 정체가 돼야 이 연달아서 연쇄 폭발이 가능한데.
이 센트럴파크 주변에 지금 점심시간인가?
Taxi! I got places to be! Superhero.
저기 좀 고층 빌딩이 있는 곳이 이게 진짜 멋있다. 근데 택시에는 조준이 안 되지? 조준이 안 되네? 움직이는 물체에 대해서는 이게 안 됐었나? 빠. 딱 그 폭발하기 전에 <laughs> 탈출을 하죠, 사람들이. 버스도 한 방에. 오늘은 왜 이렇게 차가 없냐?
Check out the plastic surgery.
다른 때는 차들이 막 꽉꽉 막히더니. 좋았어, 좋았어. 막아, 막아. 빠, 둘, 셋. 아, 세 대까지 안 되네? 자, 이런 캐릭터였습니다. 뭐 거인형 캐릭터 다른 거하고 뭐 특별하게 다른 건 없어요. 헐크의 숙적이고요. 헐크 부인까지 죽인 나쁜 놈. 그래서 레드 헐크가 그 헐크 장인이잖아요. 부인 아버지 그 장군님. 그래서 그 레드 헐크가 어보미네이션을 죽이는구나. 그렇게 되면은 얘에게 스토리가 맞아떨어지네. 그래서 그 어보미네이션이라는 캐릭터는 사실은 죽었고, 지금 어보미네이션이라고 나오는 캐릭터는 정식 명칭은 에이범이라는 새로운 캐릭터로 지금 코믹스에서는 나오고 있다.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빰. 자, 어보미네이션. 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캐릭터부터는 이제 ABC 순서대로 되는 게 아니라 인기 캐릭터들, 아주 우리한테 친숙하고 인기 있는 캐릭터들이잖아요. 예. 자, 에이전트 컬슨도, 에이전트 컬슨은 정말 죽었을까요? 예. 자료를 보니까 의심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던데. 차가 막혔어. 야, 깨끗하게. 근데 거리가 좀 짧은 것 같기도 하다. 이게.
빠. 자, 이거 <laughs> 막 정신없이 부시고 있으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자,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h, isn't he amazing?